너 미연이 좋아하지?
아니, 아닌데?
미연이랑 사귀게 해주세요라는 쪽지를 들며. 여러분, 남친 있는 여자 짝사랑한다 들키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제가 그랬습니다. 민두는 짝사랑하는 여자의 미연이가 갑자기 공개 연애로 전환하며 남친이 있음을 알게 되었다. 그러나 한 친구한테 미연이를 좋아한다는 것을 들키게 되는데,
자, 남친이 있는 여자를 좋아하는 걸 이미 들켰어요. 물론 모르고 좋아한 거지만 아무튼 내 손에 빼박 증거가 있고 여기서 구라를 쳐봤자 당황한 나는 김김진진우 플로우로 그게 아니라 뭐 이지랄할 게 뻔해. 그럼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내 최선의 선택은 뭐야? 어? 뭘까? 독인 뭐야 씨발 독의 자식 오네가이시마스 제발 비밀로 해주세요. 앞으로 미연이랑 무슨 일이 있는지 너한테 다 보고해서 너만의 무급 도파민 담당관이 돼드릴 테니까 제발 제발 하니까 일단은 말 안 하겠다 하더라고. 근데 포인트가 뭐야? 걔는 이미 한 커플 비밀 연애하고 있는 거를 소문내가지고 공개 연애로 강제 전환시킨 전적이 있는 애. 근데 뭐 어쩔 수 있나, 일단은 믿어야지. 뭔가 목줄 채워진 느낌이 들긴 하는데 일단은 학교 다녔어. 그리고 한 이틀 지났거든요. 갑자기 전개가 이상해짐. 미연이 남친은 이제 현수라고 할게요. 이 현수가 어느 순간부터 질투가 그리 없는 기라. 미연이가 다른 남자애들이랑 PC방을 가든 노래방을 가든 뭐 볼링을 치든 아무 터치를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도 다른 여자애들이랑 막 놀러 다니고 내 기억상으로 그 영화도 봤어. 아무튼 미연이랑 안 놀아줘. 미연이 입장에서는 어쭈 내가 낸데 이 새끼가 감히 나한테 질투를 안 해? 그러더니 제일 친한 남사친인 저한테 와서 자기 지금 개빡친다고 현수 질투심 자극하는 거 좀 도와달라고 당분간 하루 종일 붙어 다니자는 거예요. 이런 당당한 세컨 제의를 받나. 야, 그리고 이게 사실상 바람이잖아. 그리고 내가 사나이인데 자존심이 있지. 내가 이런 걸 오케이 할 것 같아. 오케이.
너랑 딱 붙어 있을게.
어린 민두는 그냥 좋아하는 여자애가 하루 종일 같이 다니자니까 오케이를 해버립니다. 그때부터 여자애가 유미 마냥 제가 갔는데 계속 따라오는 거예요. 운동장에서 원바할 때도 따라오고 PC방도 따라오고 학원 앞까지도 따라오고.
피,
근데 현수가 붙어 다녀도 아무 말도 안 해.
고,
화도 안 내고 오히려 재밌게 웃고 다녀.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우리가 그 똥꼬쇼를 한 일주일인가 했거든. 미연이 입장에서는 지금 이 똥꼬쇼를 해도 아무 의미가 없잖아. 지금 효과가 없잖아. 그때 운동장이었나 정자였나 나랑 미연이가 마주보고 앉아있었는데 여기서 스킨십 문제가 터집니다. 요즘 애들은 첫 경험을 초딩 때 한다 하더라고. 친구 중에 교생쌤 하는 애가 있는데 화장실에서 자꾸 콘돔이 발견된대요. 그럼 뭐야, 그 둘이 장실에서 하는 거야? 이걸 처음에 듣고 진짜 충격 먹었던 게 제가 초딩 저학년 때 우리 최고의 스킨십은 정글짐 먼저 올라가서 따라오라고 손잡아주는 거. 기껏해야 뽀뽀? 막 이 정도였단 말이야. 근데 요즘 애들은 기습 야스 상습 야스를 한다 하니까 와, 이게 거부감을 느끼면 내가 시대에 뒤처지는 건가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무튼 제가 초딩 때는 그런 전국적인 부끄부끄가 있었는데 저는 이제 그때 좀 달랐던 게 유치원 때 남녀 상관없이 다 볼뽀뽀하고 다니는 여자애가 있었거든요. 걔네 부모님이 걔를 데리러 오실 때마다 맨날 볼뽀뽀를 했었거든요. 걔는 그래서 뽀뽀가 모두한테 하는 호감 표현 뭐 그런 건 줄 알았나 봐. 프랑스 그 볼뽀뽀로 만나면 인사하는 거 마냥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 아무튼 그 친구의 상습 추행 때문에 나도 아, 뽀뽀는 그냥 인사 같은 거구나 라는 마인드가 자리 잡힌 거예요. 근데 초등학교 저학년 민두 앞에 앉아있는 이미 남친이 있는 미연이는 지 남친이 뭔 지랄을 해도 질투를 안 하니까 빡쳐가지고 아, 이 정도로는 부족하다 하고 저한테 기습 뽀뽀를 갈기는데 나는 거기서 그래 뽀뽀구만 하고 받아줘버린 거야. 아무런 문제의식을 못 느낀 거예요.
그리고 그걸 우리 비밀 내연 관계를 아는 이 친구가 본겨.
아니 얘 입장에서는 자기 원래 입산 편인데도 불구하고 꾹꾹 참아가면서 비밀을 지키고 있었는데 민두랑 미연이가 정자에서 대놓고 뽀뽀를 하고 있으니까 뭐야, 미연이 현수랑 사귀는 거 아니야? 얘 환승했냐? 민두 새끼 나한테 말도 안 하고 미연이랑 사귀어 하고 애들한테 비밀이라는 따발총을 갈기기 시작합니다. 얘들아 그거 들었니 혹시? 민두가 사귄대. 근데 여기서 골 때리는 게 미연이가 공개 연애 시작한 이유가 남친이 미연이랑 상의도 없이 투투 때 대놓고 반에서 선물 줘가지고 공개가 된 건데 원래 비밀 연애였는데 남친이 멋대로 선물 줘가지고 뭐 빡쳤다 하더라고. 뭐 아무튼 그때가 12반까지인가 있었는데 숫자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미연이한테 선물 수여식한 반이 12반이고 지금 소문내고 있는 이 새끼는 지금 1반이야. 이 두 반끼리 존나게 멀어요. 애초에 층이 달랐어요. 12반 저 있고 1반 여 있고. 그래서 이쪽에는 미연이랑 현수가 사귄다는 소문이 퍼지고 이쪽에는 미연이랑 민두가 사귄다고 소문이 퍼진 거야. 12반 애들 중에 1반이랑 친구인 애도 있고 1반 애들 중에 12반이랑 친구인 애도 있을 거 아니야. 얘네끼리 막 민두, 미연이, 현수 얘기를 하는데 말이 안 맞아요. 미연이는 도대체 누구랑 사귀는 게? 그러면 어떻게 돼? 애들 우르르 쫓아오죠. 12반 애들이 현수야 우리는 네가 미연이랑 사귀는 줄 알았는데 저기서는 민두가 미연이랑 사귄단다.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너네 23년도쯤에 병신같이 나타나게 될 폴리아모리 그런 거니? 그때 현수가 하는 말, 우리 안 사귀는데?
현수야, 우리는 얼마 전에 네가 우리 반에서 미연이에게 선물 주는 걸 똑똑히 봤거든. 누구냐?
미연이한테 선물 대놓고 줬으면서 안 사귄다고 하는 너는 누구야? 넌 누구야? 알고 봤더니 남자애가 사귄 지 30일쯤 됐을 때 미연이한테 질려가지고 쪽지로 우리 그냥 친하게 지내자, 어색해지기는 싫으니까 평소처럼 행동해줘 라고 쓴 거야. 그리고 그거를 미연이 가방에 넣어놨는데 미연이가 평소에 가방 정리를 잘 안 해가지고 그거를 못 본 거예요. <laughs> 그래서 미연이는 미연이대로 현수랑 사귀는데 사귀는 것 같지가 않았고 현수는 미연이가 쪽지 본 줄 알고 다른 여자애랑 썸을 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미연이랑 현수랑 거기서 빅매치 그냥 대판 싸우고 거기에서 나는 그냥 오 씨발 하면서 그냥 나무 마냥 서있다가 현수랑 미연이랑 손절하고 우리 계약 관계도 이제 끝났는데 여태까지 그러면 미연이는 솔로였으니까 이게 바람이 아닌가? 근데 사귀는 줄로만 알았으니까 이거는 참 사실상 바람이 맞나? 그럼 나는 잘못을 한 건가 아닌가? 이거는 책임 없는 쾌락도 없는. 아무튼 그렇게 미연이랑도 멀어지고 그 일이 있은 다음 주에 미연이랑 현수도 민두도 각자 <laughs> 다른 애인이 생깁니다. 그땐 다 그랬어. 그냥 학교 전체가 거대한 회전 초밥이었어. 그렇게 민두의 짝사랑은 끝이 났다.
20일 토요일 8시부터 구독자 10만 기념으로 치지직 유튜브에서 10만 초 노방종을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와서 놀고들 가세요.